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현재 시간 시바이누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바이누 일육팔이 원 들어오면서 일 퍼센트가량 상승분을 주고 있습니다만 조금 위험하다라고 생각될 수 있겠는데요. 제가 지난 시간에 분석해드렸던 이 저점 라인에 깰랑말랑 그러고 있거든요. 지금 들어올리는 그런 거래량이 아직 발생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조금 위험한 구간이지 않나라고 싶은데 하방으로 떨어질 가능성도 농후하다라고 보여집니다. 하지만 물려 계신 분들도 불안하겠죠. 다시 상승분을 주는 이제 거래량이 발생된다면 크게 상승분을 주는 움직임이 나올 수 있다라고 분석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지 대응 방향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운이 좋다면은 이게 상승분을 줄 수 있겠지만 현재 변곡점에 있거든요. 하방으로 떨어질 가능성도 굉장히 크다라는 것을 알려드리고 싶어요. 굉장히 위험한 자리죠. 여기 구간이 저점 역할을 하는데 저점을 훼손한다면 하방으로 이탈하면서 많은 패닉 셀을 실망 매물들이 나올 거거든요. 그래서 하방으로 떨어질 가능성도 굉장히 크다라는 것을 알려드리고 싶어요. 현명하게 매매해 보셨으면 좋겠는데요. 어떻게 하면 수익권을 도달할 수 있을지 지금은 중요하게 집중을 해야 될 그런 시기가 아닌가라고 싶어요. 집중하셔서 보셔서 여러분들 수익권 다들 잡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계속해서 브리핑 드릴 텐데 저는 차트 관점 하에 여러분들께 브리핑을 드리는 사람입니다. 제가 백 퍼센트 다 막들 수는 없겠지만 지금 현재는 누가 봐도 하방으로 내려올 가능성이 굉장히 크겠죠. 그래서 앞으로 대응 전략과 혹시나 물려 계신 분들 어떻게 탈출하면 좋을지 또는 신규 매수 가능한 포지션에서 어떻게 수익권을 만들 수 있을지까지 브리핑 드릴 테니까 영상 집중해서 보시고 수익권 다들 잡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매일 단타를 한다고 설명을 드렸는데요. 단타를 어떻게 하는 것이냐, 실제로 하는 것이냐 의심하시는 분들 계셔서 제가 실제로 제 계좌를 오픈하려고 해요. 제가 오늘 아침에 세이프 종목 여덟 시 반에 잡아드려서 제가 실제로 제가 매수를 했고요. 칠천백삼십만 원 매수해서 현재 삼십 퍼센트가량 급등해서 이천만 원 정도 수익이 났거든요. 자, 이런 것들 제가 실시간으로 제가 종목 브리핑 다 드리고 있는 이유인데요. 여러분들께 저거 거짓말 안 하고 이런 걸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종목 브리핑 드리는 방식을 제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실제로 제 계좌는 우상향하고 있는데 여덟 시 반에 왜 추천드리는 것이냐, 이제 세력들과 어, 재단에서 이제 나오는 그런 비밀스러운 정보들이 탔단 말이에요. 이런 정보들은 개인들이 알기는 어렵습니다. 재단과 세력들 그리고 트레이더들은 알 수 있는 그런 정보들인데 일반 개인들은 알기가 어렵죠. 당연히 어렵죠. 그래서 아홉 시에 이제 급등하는 그런 종목들을 제가 미리 잡아두고 있어요. 이런 거 몇 번만 먹어도 시드가 우상향하는 거 일도 아닙니다. 여러분들 차트적으로 전문적으로 제가 분석해서 급등 나올 자리들만 잡아서 여러분들께 안전하게 수익을 주고 있는데요. 자, 그리고 어디서 팔아야 될지도 제가 알려드리고 있죠. 자, 이런 거 비밀스러운 정보과 이제 수익 궁금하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실시간 구독자 소통방 열어놨죠. 제가 적은 금액 뭐 백만 원으로 일억 만들기 이런 거 챌린지 하고 있단 말이에요. 뭐 큰 돈으로 매매하시는 게 아니기 때문에 큰 부담 가지실 필요는 없고요. 제 상단에 제 개인 연락처 열어둡니다. 자, 여기로 뭐 전화 주셔도 좋지만 도움 좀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구독만 하시면 돼요. 구독했다고 구독 두 글자 문자로 찍어주는 거 어렵지 않잖아요. 구독 두 글자 찍어주시면 아, 구독자구나 하고 제가 운영하는 실시간 소통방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재밌게 수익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시간 트레이딩 뷰라서 시바이누 한번 분석해 보자고요. 먼저 일봉으로 갑니다. 일봉상 제가 미리 그어놨던 이 선들을 지난 시간에 했던 그 차트 그대로 들고 왔는데요. 왜 그대로 들고 왔냐? 변함이 없어요. 관점 변화가 없기 때문에 상방으로 여기서 올렸던 이천이십사 년도 불장 두 번이나 겪었죠. 여기 비트코인 사천만 원에서 일억 갈 때 이렇게 한 방 쏘았었고, 또 한 번 내리고 나서 비트코인 일억에서 일억 오천만 원 갔을 때 크게 상승했거든요. 보통 산을 세 번까지는 만듭니다. 그래서 어 혹시나 물려 계시다 한더라도 다 살려주는 그런 구간이 나오겠지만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조금 아슬아슬한 구간이 나오지 않겠느냐. 여기 고점 라인과 저점 라인을 이어보면요. 여기 고점이었죠. 고점이었죠. 저점과 저점을 이은 라인, 여기 구간을 하방 이탈할 가능성이 굉장히 커 보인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여기서 하방 이탈해버리면 하방으로 떨어지면서 실망 매물들이 많이 쏟아지거든요. 그럼 다음 구간까지, 여기 구간까지 되돌림이 나올 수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근데 지금 아직까지는 위험 단계이긴 하지만 어, 패닉 셀 나온 단계는 아니거든요. 다행히 여기서 꼬리 말아 주었었고 여기서도 꼬리 말아 주었던 그런 구간이 나올 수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래서 다시 상승반이 나오는 이 거래량이 발생하기까지만 기다려야 될 텐데요. 현재 구간 어, 아슬아슬하죠. 전쟁이 터졌습니다. 이사, 이스라엘과 이란의 전쟁이 터지면서 하방으로 나올 가능성도 굉장히 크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데, 국제 정세가 안정성을 들어와야지만 상방으로 말아 올릴 준비를 할 수 있다라는 것이겠죠. 자, 네 시간 봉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시간 봉상 다행히 여기서 불반등은 나오진 않았지만 상방으로 지켜주는 매물들이 나오고 있죠. 이런 식으로 꼬리 말면서 하방을 지켜주는 저점 훼손하지 않고 바닥권을 만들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근데 바닥권을 다지고 있지만 아슬아슬하다는 것은 상방으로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데 거래량이 진짜 죽어버렸죠. 거래량이 없기 때문에 하방으로 쏟아질 수 있다라는 가능성도 열어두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적절하게 대응을 잘해야지만 여러분들 수익권을 도달하실 수가 있는데요. 분할 매수 가능한 그런 구간은 아니다. 현재 구간 조금 위험하기 때문에 파동이 다시 생기고 꺾여야지만 다시 저점 나오면서 이런 식으로 돌아오지 않겠느냐라고 분석할 수 있어요. 제가 여기 이 파동 나왔을 때 여기 사월 달부터 브리핑 드렸었거든요. 자, 일 파, 이 파, 삼, 사, 오 다 먹었었는데요. 여기가 이 파동 잡아서 무려 삼십 퍼센트 넘게 수익권을 내주었습니다. 삼십구 퍼센트 수익권을 내주었죠. 자, 이런 것들 실시간 구독자방에서 수익권 브리핑을 해드리고 있어요. 실시간 구독자방 이용하는 방법은요, 상단에 제 개인 연락처 열어둡니다. 여기로 구독과 좋아요만 좀 부탁드리고요. 구독 두 가지 하셨다고 문자로 보내주시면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되고 있어요. 실시간으로 소통방에서 무료로 수익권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어디서 매수할지 좋을지, 어디서 매도할지 좋을지 그런 거 다 알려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디서 매수 받아봐야지 좋을지 그런 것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실시간으로 수익권 다 잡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해가 되셨죠? 자, 계속해서 브리핑을 드려볼게요. 저는 한 시간 봉으로 가봅니다. 한 시간 봉상 말아 올렸습니다만 하방으로 다시 찍을 가능성도 높다고 말씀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매수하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매수 가능한 포지션 나오면 제가 구독자 실시간 소통방에서 알려드리겠다고 지금 약속을 드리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죠? 자, 그러면 이거 하방으로 찍으면 어떻게 되느냐? 당분간 이런 식으로 말아쳐주면서 당분간 이렇게 상승분을 주겠지만 알 수가 없는 구간이다. 아무도 얘기를 못한다. 그것은 오직 거래량만 알 수 있는데 거래량 세력들이 움직여줘야지 막 되겠죠. 세력들이 아직 신호가 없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거래량을 기다리고 있다라고 분석이 되고 있죠. 자, 주봉으로 크게 좀 올라가 보자고요. 혹시나 내가 여기 구간에 물려있다, 엄청나게 많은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현재 많은 분들이 물려 계셨다라고 판단이 되는데요. 현재 구간 마이너스 뭐 오십 퍼센트다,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까지 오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나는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지 모르겠어요 하시는 분들도 제가 전략적으로 수익권을 만들어 드리고 있죠. 어떻게 수익권을 만들어 드리냐? 자, 분할 매수 가능한 자리 오면 브리핑 드리면서 분할 매수 하셔야지만 이 수익권을 만들 수가 있겠는데요. 최고 고점은 여기 구간이 고점이 되겠어요. 제가 앞에서 산을 세 번 만든다고 했죠. 산을 세 번 이런 식 만들겠지만 더 가기는 힘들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왜 그러냐? 자, 비트코인 이억 가봤자 여기 구간이 끝날 것 같아요. 왜? 더 올라가기는 위에서 누르는 힘이 너무 강해서 밑으로 떨어질 가능성이 크거든요. 그래서 산을 이렇게 만들기 때문에 고점인 여기 구간에는 백 퍼센트 다 팔고 나와야 된다라는 것을 알려드리고 싶어요. 이런 것들 전략적으로 분석해드리면서요. 과거의 고점까지는 충분히 수익권 만들어둘 수 있다라는 것을 분석했어요. 장기적으로는 약 백오십 퍼센트가량 수익권이 열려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만 단기적으로 봤을 땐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여기 구간에 수익 보고 다시 떨어지면 다시 잡는 그런 전략적으로 대응을 잘 하셔야지만 지금은 수익권에 도달할 수 있다라는 것을 분석을 해드리고 싶어요. 이런 것도 전략적으로 분석해드리고 있죠. 하방으로 떨어질 가능성도 농후하다라고 분석되고요. 하방으로 떨어지면 이제 패닉 셀이 굉장히 많이 나올 겁니다. 그럼 저점 바닥에서 저점에서 다시 기회가 오면서 어느 누군가에는 또 수익권으로 전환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겠죠. 이런 것들을 실시간으로 여러분들 종목 브리핑 드리면서 수익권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상당히 제 개인 연락처로 문자로 구독 두 글자만 찍어주시면요, 수익권 전환하는 방법 무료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상담 받아보시고 재밌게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수익 많이 보시고 유월 한 달 마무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다음 시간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